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일 절 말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신들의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이 절 같이 읽도록 어, 아, 예, 일 절 어, 먼저 읽고 어, 하나님 말씀 아, 나누겠습니다. 네, 어, 베드로서에서는 하, 어, 그리스도를 아는 것 굉장히 많이 중요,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 말씀을 어, 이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 아는데 관심 없는 것도 문제지만 알아가려 할 때에 사단은 어, 우리를 어, 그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을 이용하여서 또 잘못된 길로 이끌기 위하여서 거짓 선생들을 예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오늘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어, 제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시킨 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인데요. 어, 베드로는 지금 어, 구약의 거짓 선지자들처럼 신약의 거짓 선생들이 있을 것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기 보니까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들은 어, 사실은 어, 이단의 가르침을 주는 자들인데요. 이단이라는 단어 자체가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끝을 로 인도하는, 예수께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어, 말도 안 되는 뭐 어, 지금 이만희랄지 아니면 무슨 어, 안상홍이랄지 아니면 정명석이랄지 아니면 어, 문선명이랄지 이런 것으로 어, 인도해가지고 결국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지옥으로 인도하는 어, 이단의 가르침을 주는 어, 이런 어, 가르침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선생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 근데 이단의 항상 어, 공통된 특징은 여기 보니까요, 가만히 끌어들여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절대로 처음부터 자기의 신분을 어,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접, 접근하는 것이 이단의 공통된 어, 특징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단에게는 이렇게 엄밀하게 접근함에도 불구하고 부이, 어, 이렇게 그 숨길 수 없는 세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은 일 절에 나와 있는 바대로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예수 그리스도 주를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이단의 가르침을 쭉 따라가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든 인성이든 어, 반드시 부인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부인하든지 부활을 부인하든지 재림을 부인하든지, 어, 여기서 이 재림이라는 것은 예수의 재림을 이야기하죠. 바로 그 예수, 그 예수의 어, 죽으심, 어, 그 예수의 부활, 그 예수의 재림. 예를 들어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어, 이렇게 그의 육신의 죽으심이 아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가현설 같은 이단의 가르침이죠. 예수는 육신, 어, 그 육신은 껍데기에 지나지 않았다. 어, 영이시기 때문에 죽을 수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거나요. 혹은 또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어, 이 예수의 영이 부활한 것이지 예수의 몸이 부활한 게 아니다. 그 예수의 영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다. 뭐 이런 식인 거죠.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는데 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말 자체를 어떻게 손오공도 아니고 구름을 타냐. 구름 무슨 뭉게뭉게 무슨 그 어떤 밀도가 있는 게 아니고 한번 발이 빠져가지고 뚝 떨어진다. 구름을 탔다는 거는 구름대 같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신다는 뜻이다. 그래서 모른다는 뜻이다. 내가 바로 예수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지 예수님의 인성, 신성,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 주신 적이 없고요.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는데 예수를 부인한다는 것, 이것은 이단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사실 예수를 부인하는 것 자체가 그들을 멸망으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이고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예수 없는 천국은요, 그 자체가 지옥이고요. 예수 없는 구원은 그 자체가 멸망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주되심을 부인하는 것이 이단의 공통된 특징이고요. 두 번째 특징 한번 볼까요? 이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자, 어, 두 번째 특징은 호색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이단의 어, 공통된 특징 중에 하나는 성적인 어, 부도덕 그리고 쾌락주의를 어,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단은요, 사실은 육신의 어떤 그 만족을 주는 것입니다. 이단은 어, 이 우리의 깊은 영혼의 만족이 아니라 육신의 만족을 줍니다. 육신은 모두 다 어, 여러분 사실 어, 교만을 좋아하고요. 육신은 모두 다 어, 반역을 좋아하고요. 또 육신은 모두 다 쾌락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어, 이 쾌락을 처음부터 대놓고 쾌락을 이야기하지 않죠. 어, 근데 처음에는 금욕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금욕은, 금욕주의는 쾌락주의의 사실은 동전의 뒷면에 지나지 않습니다. 금욕으로 마치 굉장히 자기들이 어, 수준이 다른 거룩을 추구하는 것처럼 굉장히 금욕을 많이 강조합니다. 그래놓고는 어느 순간이 딱 되면 어떤 단계를 넘어서서 더 이상 나갈 수 없으면요, 여러분 금욕이든 쾌락이든 여러분 보십시오. 이건 다 육신으로 하는 거거든요. 성경은 금욕주의로 거룩하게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명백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단계를 딱 넘어서면은 쾌락주의로 확 이렇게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 그걸로는 통제가 안 되거든요. 어느 단계에 딱 들어서면은 뭐 예를 들어 영지주의 계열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야, 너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육신으로 행하는 것은 그 육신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너희가 영적인 깨달음을 딱 얻은 순간 너희는 이미 구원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건 너희의 순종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고 너희가 뭘 해도 이제 너희는 괜찮아, 이런 식으로 해서요 쾌락주의를 조장하게 돼 있고 성적 부도덕을, 부도덕을 합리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번에 그 신천지 사태가 지나고 나서 뭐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성을 포교의 도구로 사용하느냐, 그러니까 공개적으로는 그렇게 시키지는 않는데 암암리에서는 예를 들어 보십시오. 결국은 얼마나 전도하느냐가 그들의 레벨을 좌우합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 이 높은 레벨에 올라가고자 하는 탐욕, 이것도 육신적인 것이죠. 육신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육신을 쓰는 거 어색하지 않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다.
꼭 이와 같은 어, 신천지 같은 영지주의 계열의 그 블렌딩된 이단이 아니라 율법주의 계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풍선 효과라고 있잖아요. 이쪽을 누르면 이쪽으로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주의 쪽도요, 어느 단계를 넘어가면은 반드시 성적 타락의 문제가 그 암암리에 그리고 굉장히 어, 깊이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예를 들어 여호와 증인 같은 어, 종교, 이, 이 이단은 율법주의 계열의 이단이죠. 근데 어, 종교 연구가들의 어, 이게 결론에 의하면 이들에게서 일어나는 문제의 한 구십 퍼센트는 성적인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고요. 어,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런 일 앞에서 참 교회 안에 오늘날 성적인 타락의 문제가 너무 부끄럽기 때문에 참 그, 어, 그 마음에 찔림이 있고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교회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근데 이 문제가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이 문제가 건강한 교회들은 드러날 때에 또 어, 싸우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는 문제인데요. 이단은 이것은 사실은 이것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단의 교주가 이런 일이 있는 거, 여러분 정명석이가 이런 일이 있는 거 회개합니까? 아니요. 부인할 뿐만 아니라 안에 들어가면 그거가 교리가 그런데요. 예, 성적인 타락. 그러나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겉으로는 기독교인이라고 표방을 하기 때문에 그들 때문에 교회까지 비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고요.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어, 더 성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이단의 감출 수 없는 특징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세 번째는 탐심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 탐심을 부추깁니다. 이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두려움이고요. 이거 이 말 안 들으면 너는 배도 멸망자이기 때문에 너희는 영원한 지옥에 빠진다, 뭐 이런 식이죠. 두 번째는 탐심입니다. 이것만 따르면 대박난다. 그래서 어, 신천지 어, 사람들끼리 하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뭐 이렇게 이제 교육받다가 중간쯤 되면, 아, 이제 그날이 오면 나는 삼성 먹을 거야. 그럼 어, 나는 구글 먹을 거야. 어, 왜냐하면 자기가 이것만 하고 있으면 전부 자기 거 된다는 거예요.
아무런 노력 없이도요, 딱 자기가 이것만 열심히 하고 있으면 삼성은 내 거 된다, 구글은 내 거 된다 이러면서 서로 어, 이렇게 헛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탐심이 어, 여러분들 그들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탐심으로 걔들도 결국은 어, 탐심 때문에 왔죠. 예를 들면 다단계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다단계에 들어온 사람도 여러분들 사실 불로소득을 너무 지나치게 얻으려고 하는 것에는 그, 그 절대로 기독교인들 이런 데 끼면 안 됩니다. 근데 그들을 다단계로 불러들이는 사람은 이들을 가만히 있어도 대박나게 하기 위해서 불러들입니까? 아니요. 불러들인 사람 통하여서 자기가 대박나려고 불러들인 거잖아요. 그죠? 어, 이단은 그 사람들 이용해서 이득을 얻으려고 탐심을 부추기고요. 이렇게 합리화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때문에 이들이 받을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고 어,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어, 멸망이 진행형으로 진행되어지고 있고 신속하게 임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를 부인하는 것 자체가 멸망이고요. 어, 여러분 어, 이 쾌락주의에 빠지는 것 자체가 멸망이고요. 탐욕에 사로잡혀 있는 것 자체가 멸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잠들지 않는 멸망, 이 지체하지 않는 이 멸망에 대해서 사 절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자, 이런 거짓에 대해서, 이런 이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고 심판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처음 하나님을 반역한 사단과 그의 어 동조자들에 대해서, 범죄한 천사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벌하셨는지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천사들 사단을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은요, 범죄하자마자 여기 사절에 보니까 지옥에 던졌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지옥에 던졌다는 표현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다른 지옥에 던졌다는 표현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 한 구절만 어 사실은 번역을 조금 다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지옥에 던졌다고 하는 지옥이라는 단어는 다른 어 성경에서 지옥을 이야기하는 단어하고 원어가 아예 다른 단어고요. 여기에서만 어 다른 단어가 쓰였습니다. 여기는 탈타로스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탈타로스라는 단어는 지옥은 아니고 흑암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원어대로 이야기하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흑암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그래서 사실은 여기 뒤에 나오는 어두운 구덩이가 바로 이 앞에 나오는 탈타로스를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옥의 심판은 최후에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최후의 순간이 되기 전까지 그냥 사단이 범죄해도 방치를 해두셨느냐. 그래서 세상에 막 돌아다니면서 제 마음대로 이렇게 사람들을 유혹하도록 방치해 두셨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범죄하자마자 흑암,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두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유컨대 여러분들 죄를 지으면, 당장 심각한 죄를 지으면 구치소에 가두어 놓고 재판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재판에 최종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뭐 백 일이 걸릴 수도 있고 이백 일이 걸릴 수도 있고 오백 일이 걸릴 수도 있고요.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최종 재판이 나면 형무소로 가지만 그 전까지는 구치소에 구류를 해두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 사단과 이 범죄한 천사들을 이 흑암의 구치소에다가 구류해 두셨다. 이렇게, 그래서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최후 심판 때까지 구류해 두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 역시 이 흑암, 어둠의 구덩이라는 이 구치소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는 범죄자가 무슨 막 큰 소리 못 치지만 감옥 들어가면 여러분 뭐 살인자 별 여러 개 단 사람이 거기서 왕노릇 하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인간이 범죄하여 이 흑암의 구덩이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왕노릇하게 된 것이지, 하나님이 범죄한 사단을 풀어놓고 방치해서 이 세상이 어지럽혀진 게 아니라는 것을 일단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지금 우리는 여전히 사단의 왕노릇 하는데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흑암의 구덩이에 갇혀 있기 때문에 어둠이 없는 곳에서는 절대 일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신자는 두 가지 정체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흑암의 구덩이에 어, 빠졌다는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빠졌었다는 말이 정확하죠. 왜냐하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요, 흑암의 구덩이로 찾아오셔서 어, 그의 죽으심과 부활로 흑암의 구덩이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문을 여시고, 우리 그를 믿는 자는, 그의 말씀을 믿는 자는 빨리 어, 나를 통해서 이 흑암의 어, 이 구덩이의 문을 탈출하세요 할 때 탈출하게 되었고요. 그것에 대한 진노로 흑암 가운데 왕노릇하는 사단에 찢겨 죽으셨지만, 죽음으로 끝날 수 없어서 하나님 뜻대로 사신 그의 삶은 죽음 아래 매여 있을 수 없어서 부활하셔서 이 사단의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깨트리신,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빛 가운데로 탈출할 수 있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역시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어둠의 구덩이에 다시 들어가게 된다고 하며 또 사단에게 영향을 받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빛 가운데 서 있다고 하면 사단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두 가지 신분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 가운데 있을 때는요, 사단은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사단과의 싸움은 백전백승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어둠의 구덩이에 자진납세한다며 또 우리는 과거처럼 어, 이 사단의 왕노릇 밑에서 또 신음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오늘도 빛 가운데 살 수 있는 특권을 주셨으니 빛 가운데 든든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쨌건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다시 어둠의 구덩이에 넣기 위한 거짓 선생들이 있고요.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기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뭐 이단도 당연히 빠져서는 안 되지만 성경을 왜곡시킨 여러 거짓들이 있습니다. 또 어, 세상의 거짓된 메시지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어와서요, 우리로 하여금 자꾸 어둠의 구덩이 속으로 빠져들어가도록 사단이 왕노릇하고 있는 이 흑암이라는 어, 이 곳으로 들어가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오늘도 싸워 이기는, 그래서 빛 가운데 서서 주님을 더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열심 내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거짓 선생들 분별하여서 어리석은 거짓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만히 우리를 유혹하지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부인하고, 분명히 호색과 또 쾌락을 부추기며 분명히 탐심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것 저희들이 알게 되었사오니 예수님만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성결하게, 오늘도 참으로 어, 탐욕이 아니라 참 나눔으로 어, 하나님 주신 것들을 흘려보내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향한 주의 단호한 심판을 어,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또한 흑암의 어둠의 구덩이에 빠져있던 우리를 건져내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다시 어둠으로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빛 가운데 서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범죄했다 할지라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빛을 더 어, 증폭시켜서 도리어 더 어, 죄를 깨닫는 곳에 은혜가 더하게 하시고 빛이 더하게 하시는 주님을 알아가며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부지런하게 주님 알아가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하나님을 알게 한다고 하면서 결국은 이단에 빠뜨리는 이 거짓 선생들, 거짓 가르침들 어, 분별하고 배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주되심을 어, 부인하고 자꾸 교만을 부추기거나 다른 길로 인도하는 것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쾌락과 호색을 어, 합리화하고 조장하는 것에 절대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탐심을 부추기고 어, 이를 쫓게 하는 어, 이 가르침에 저희들 빠지지 않도록 주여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의 주되심을 언제나 고백하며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성결하게 자신을 지켜내며 탐욕 대신에 참으로 나눔으로, 참으로 너그러움으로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축복의 통로로 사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악에 대해서 지체치 아니하시고 어둠의 구덩이에 던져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범죄함으로 어둠의 구덩이에 빠져있던 우리를 빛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빛 가운데 거함으로 어둠과의 싸움에서 백전백승하게 하여 주시며 스스로 범죄하여 어둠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넘어진 자리에서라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빛을 더 증폭시키고 주의 은혜를 더 알아가는 저희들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